안녕하세요. 수익만 찾아내는 중앙정보국코인 국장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3월 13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0시 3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 매일마다 수익을 벌어가기 굉장히 좋은 기회 불장인데요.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위쪽부터 뭐 IQ, 스택스, 세타 토큰, 리스크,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엑시 인피니티, 이더리움, 리플, 어제 추천해드린 아발란체, 그리고 월요일날 추천해드린 베이직 어텐션 토큰까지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 어제는 제가 비트코인 SV는 한 50% 정도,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는 35% 정도, 테조스가 55% 정도, 비체인 70% 정도에서 매도를 완료했고요. 어떻게 제가 전일 영상에서 타점을 잡아드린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급등을 쏴주면서 20% 가까운 수익 나와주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요. 1000분이 넘게 계시는 저희 정보방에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지금 보이시죠? 어떤 분들은 당뇨가 오실 정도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수익들 많이들 챙겨가셨습니다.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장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 및 대응법까지 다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기회의 코인 바로 비체인 가지고 왔고요. 비체인의 경우 2월 8일날 설날 전에 타점을 잡아드린 종목으로 100% 가까운 수익을 안겨다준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수익 떠먹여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필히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보시기 쉽도록 이렇게 지금 제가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내려오는 전형적인 이 대칭형 삼각수렴이 이전에 나왔던 모습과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형성이 된 모습이에요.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설날 부근에도 상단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죠. 이 대칭형 삼각수렴의 전형적인 특징을 매우 잘 보여주는 과거 데이터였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의 자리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이 수렴의 끝부분에 향하면서 지속적으로 위쪽에 나와 있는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흔적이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잘 보이시죠? 지금 윗꼬리들이 지속적으로 상단 추세선에 터치를 하면서 돌파해 주려고 하는 흔적이 잘 보이실 거예요. 더불어 지금 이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빨간색 5일선, 주황색 21선, 노란색 61선, 연두색 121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의 상승 추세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더불어서 제가 이런 뭐 캔들이라든지 뭐 패턴, 이동평균선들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절대로 빼놓지 않고 말씀드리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인데요. 이 거래량도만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때 나와 있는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매도 거래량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현저히 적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추가적으로 미리 그어드린 이 63.69원 가로줄 단기 주요 매물대도 한번 잘 보세요. 이번 달 들어서 이 단기 주요 매물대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서 작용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3월 5일, 3월 6일 일본 캔들의 몸통이 전부 다 단기 주요 매물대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지금의 자리는 이 아래쪽 추세선보다는 위쪽으로 상방 돌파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이전에 나와 있던 어마어마한 폭등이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물론 아래쪽 추세선으로서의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긴 합니다만 보다 정확한 매도 타점 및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안전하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영상만 보시고 이렇게 투자에 따라 나서는 거는 그냥 뭐 업비트든 빗썸이든 거래소 기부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가 않고요. 왜냐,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까지 안전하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비용 요구 절대 드리지 않고요. 이번 기회 불장에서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 계신 1000명이 넘는 모든 분들 다 함께 큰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비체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앙정보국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